네, 시선파트너즈 이세연입니다. 어, 저희가 지난 시간에 그 기업들이, 중소기업들이 어, 이제는 옛날처럼 그냥 정말로 단순하게 내, 내가 물건을 잘 만들어서 잘 팔아서 어, 돈을 벌겠다라는 게 어, 내 기술력이나 의지와 상관없이 정말 시장에서 자본으로, 기술력으로, 독창성으로 완전히 인정받은 유니크한 경우가 아니다라고 하면 어, 전체적인 효율이 다 떨어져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 내가 광고비를 십 쓰면 매출이 이십 개선되더라. 이런 옛날엔 산술이 가능했었기 때문에 정상적인 상-, 환경에서는 내가, 어, 품질을 이렇게 개선하면 이만큼의 소비자들의 수요가 더 생기더라. 이런, 어, 나름의 논리와 이론, 어, 통계를 가지고, 어, 사업을 우리가 계획해서 했다라고 하면 지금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이런 것들이 거의 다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우리 중소기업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어, 과거에는 그냥 영업이익으로 우리가 매출을 키워서 영업이익을 높이는 방식으로 사업에, 어, 집중했다라고 하면 이게 전체적인 경기가 침체되고, 어, 시장 자체가 축소되면서 이제는 어려워졌다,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어, 사업을 안 할 게 아니라 우리가 기업이기 때문에 영리를, 영리를 추구해야 됩니다. 영리를. 그래서 영리를 추구하는 방식은 영업이익을, 음, 높이는 방법도 있지만, 어, 투자의 효율을 개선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 투자를 통해서 적기에 투자를 해서 자산에 투자를 해서, 어, 사업 만들고 판매하는 것 이외에도, 어, 적기에 투자를 해서 자산을 취득을 해서, 어, 투자를 통해서 이익을 추구하는 방법도 있다. 실은 이게 중소기업들이 더, 어, 기회가 열려있는 분야인데 기업들이 너무 이렇게 만들고 파는 거에 집중하다 보니 이런 투자의, 어, 방법들을 많이 놓쳐서, 어, 당장 뭐 단기간 안에 이런 경기가 개선될 거라고 생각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제 우리 또 투자에 대한 고민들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지난 영상에 한번 남겼습니다. 어, 다 얘기하시죠. 투자하고 싶은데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라 돈이 없어서 못한다라고 하시는데, 우리 중소기업들은 돈이 없을 거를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융자라는 방법, 그러니까 투자도 있는데요. 중소기업들이 실은 투자 유치하는 게 쉽지도 않고요. 대, 대수 효과가 굉장히 많이 반감됩니다. 어, 투자자들이 바보 멍청이고, 어, 뭐 천사여서, 어, 내가 너한테 무상으로 돈을 줄 테니까 네가 알아서 잘 먹고 잘 살아봐, 이렇게 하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투자를 받으면 거의 융자보다 더 강력한 제재와 제한과, 어, 사후관리, 감리 감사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투자 받기도 어렵지만 받는다고 해도 오너가 내가 생각했던, 어, 경영활동, 어, 기업 구상을 실현하기가 실은 쉽지 않은 게 현실이어서 내가 정말 어마어마한 기업이 돼서 투자자들 줄 세워놓고 선택한다라면 다르겠지만, 그렇지 않은 중소기업들 입장에서는 투자를 받아도 그게 의미가 반감되기 쉬운 게 사실이기 때문에, 현실적이기 때문에 우리 중소기업들은 이제 어, 상환이라는 반대급부가 걸려 있지만 적기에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적기 조달이 가능한 어, 정책 자금을 어, 좀 활용해서 투자의 기회를 만드시는데 연습이 좀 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중소기업들은 우리 중소기업의 어, 차익은요, 대출은요, 어, 발상이 좀 다양할 수 있습니다. 이게 만약 뭐 직장인이, 자영인이 뭐 예를 들면 어, 자연인이 은행에 가서 내가 신용으로 돈 좀 빌려주세요 하면 뭐 이백, 오백, 천, 뭐 요즘에 재난지원금 나오고 어, 뭐 이런 소기업들 지원해주는 오백, 천 이런 개념이 아니라 어, 기업입니다. 다만 중소일 뿐이죠. 그래서 중소기업이 어, 기업 대출이라는 것들을 활용한다라고 하면 이론적인 거 다 때려치고요. 현실적인 제일 쉬운 방법들을 좀 얘기하면 보통 기업들이 대출을 쓰는 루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간접금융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어, 보증서를 통해서 대출을 받는 방식입니다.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은행 가서 돈 빌려달라고 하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의 은행들은 담보 갖고 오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대부분의 우리 중소기업들은 담보 넣을 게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담보를 활용하기 위해서 은행에서 신용으로 대출을 안 해주니까 거꾸로 내 신용을 담보 잡혀서 돈을 빌릴 수 있게 해주는 보증기관에 가서 어, 보증서를 끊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은행에 담보로 제공해서 대출을 받는데요. 어, 보증기관이 우리 기업들 입장에서는요, 매출이 크고 자산이 많고 신용이 좋아야 어, 보증기관에서 보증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우리가 신용보증이라고 하고요. 어, 우리나라에서 신용보증기금의, 신용보증기관 중 대표적인 게 신용보증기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용보증기금은 신용으로 보증을 서주는 곳이기 때문에 당연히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매출도 크고 기업이 자산도 좀 있고 신용도 좋아야 신용보증기금은 융자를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기업은 보증서를 끊어서 보증서가 나오면 들고 은행에 가서 보증서 얼마짜리니까 대출해 주세요 라고 하면 거기다가 가산을 해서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신용보증기금이 내가 이제 이 신용도 좋고, 어, 신용도 좋고 매출도 크고 자산도 어느 정도 되는 기업이어서 신보에서 대출을 해준다라고 하면 이제, 어, 우리가 수출을 하는지 어, 고용을 많이 창출하고 있는지, 그다음에 뭐 기술 개발을 하는지 등의 가산을 통해서 이런, 이런 걸 갖고 있다라고 이제 더 좋은 조건에 돈을 빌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어, 기업이 어, 이걸 갖지 못한다, 난 매출이 크지도 않고 자산이 많지도 않고 신용이 아주 좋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분들은 어, 신용보증기금이 아니라 기술보증기금이라는 곳에 가야 됩니다. 어, 여기는 신보랑 마찬가지로 신용으로 보증을 서주는데 신용이 아닌, 어, 신용뿐 아니라 기술을 평가해서 대출을 해주는 기관이고요. 어, 물론 신용도 좋고 매출도 좋고 자산도 좋고 기술력도 좋으면은 신보도 가도 되고 기보도 가도 돼요. 근데 어, 기술만 있다고 신보에서는 대출해주지 않기 때문에 거꾸로 저희가 역발산을 한다라고 하면 매출이 크고 자산이 크고 신용이 좋은 분들은 보통 신보나 기보 중에 원하는 대로 가도 되는데, 대출을 빌릴 수 있는 한도나 여러 가지 조건이 신용 좋고 매출 좋으면 신보가 유리하고, 그렇지 않은 대부분 매출이 어, 아주 크지 않고 신용도 아주 좋지 않고 자산은 변변이 없다, 하지만 기술력을 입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기업들은 조금 내가 작은 기업이더라도 기보에 가서 융자를 신청하는 게 유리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기보는 기술력을 보잖아요. 그리고 기술력이라고 하면 또 어마어마한 거 생각하시는데 그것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통상적으로 우리 기업이 연구할 수 있는 조직, 연구소나 전담부서 같은 연구 조직을 갖고 연구활동을 하고 어, 특허를 가지고 있으면 좋고요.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특허를 신청 정도만 해서 기술 개발에 대한 어, 우리 어, 상황들, 현황들을 어, 노력들을 전달할 수만 있다라고 해도 기보에서는 한 번 정도는 융자 심사를 받아볼 만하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중소기업들의 차입은 간접금융과 직접금융으로 나오는데, 간접금융은 어, 보증서를 통한 대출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신용이나 매출이 좋은 기업들은 신보에서, 그리고 신용이나 매출이 어, 좋거나 크지는 않지만 기술력으로 입증할 수 있는 기업들은 기보에서 융자를 받으면 어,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중복을 해서 사용할 수는 없고요. 둘 중에 하나 선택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나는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정말 소기업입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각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신용보증재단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가셔서 어, 신용등급이 나쁘지 않다라고 하면 한 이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까지는 어, 대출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어, 그냥 개인이 신용으로 은행 가서 대출 받는 것보다는 요렇게 어, 신보나 기보나 신용보증재단을 통해서 보증서를 발급해서 그걸 담보로 제공하고 대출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중소기업들이 대출을 활용할 수 있는 어, 적기 투자를 위해서 어, 적기에 투자를 위해서 큰 돈을 마련하는 방법 중에 하나로 내가 어, 돈을 빌려서 이자를 내고 돈을 빌리겠다라고 했을 때 그게 기업 대출이고요. 그 기업 대출의 한 방편이 간접금융 보증서가 있고, 또 하나의 어, 직접금융으로는 은행은 솔직히 잘 돈을 안 빌려주니까요. 은행에서 빌려주면 제일 쉽죠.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직접금융의 방식으로 이제 우리 공단이나 기관 대출을 많이 활용합니다. 그중에 이제 제일 무난하고 무, 많은 분들이 이해하시는 게 뭐냐면 중소기업 진흥공단의 정책자금이 있고요. 어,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이라는 곳에 정책자금이 있습니다. 어, 보증서를 끊으면 직접 대출을 못 받나요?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보증서도 보통 기업들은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 보증서도 한 번 정도는 받고 어, 정책자금도 한 번 정도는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은 십 인 미만의, 그러니까 직접 금융에 한해서 십 인 미만의 어, 제조업만 지원을 하기 때문에, 자 이제 우리 정리해보면 내가 어, 십 인 미만의 제조업이다 그러면 소진공도 신청할 수 있고 중진공도 신청할 수 있고 보증서도 한 번 정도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아요. 길이 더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내가 어, 제조업은 아니다라고 하면 신보나 기보 중에서 보증서 한 군데 정도 끊고 중진공 정책자금 활용하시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진공 정책자금은 아무래도 소진공이 십 인 미만 제조업이라고 하지만 어, 제조업에 국한하는 거에 비해서 중진공은 중소기업들 누구나 돈을 빌릴 수 있다. 다만 너무 우량한 업체 그리고 이미 사고난 기업은 안 된다 정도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진공은 심사할 때 선, 그러니까 공평하게 운영하기 위해서 선착순, 온라인 접수, 온라인 사전상담 예약. 그러니까 이 온라인으로 사전상담 예약을 못하면 기회 자체가 없어요. 이거 하나를 통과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어, 정책 우선도 평가라는 걸 받습니다. 예. 나라에서 운영하는 정책을 잘 따라오나를 본다라는 거죠. 뭐 정책이라고 해봐야 앞서서 똑같습니다. 어, 기술 개발을 하느냐, 수출을 하느냐, 어, 친고용 정책을 펼치느냐, 사회적 기업이냐, 여성 기업이냐 정도예요. 그래서 뭐 기술력으로 따지면 어, 뭐 예를 들면 특허, 실용신안 같은 게 있냐, 연구소나 전담부서가 있냐, 그 다음에 벤처기업이냐, 이노비즈 기업이냐, 메인비즈 기업이냐, 엔이티, 엔이피 정도 신기술, 신제품 인증 이런 걸 갖고 있냐 정도 보고요. 수출 기업이면 수출이 많으면 좋, 당연히 좋고요. 수출을 계획 중이고 크진 않지만 수출을 하고 있고 어, 수출 앞으로 해 나갈 계획입니다라고 하는 기업들은 별도의 또 자금 편성이 있기 때문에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친고용 정책이라고 하면 뭐 우리가 회사가 돈을 벌어서 직원들과 공유하는 성과를 공유하는 성과 공유형, 그다음에 친가정, 가정 친화 기업이죠. 네, 가정 친화 기업 인증 같은 걸 받으셔도 되고요. 뭐 내일 채용 공제, 뭐 청년 내일 채용 공제, 청년 재직자 내일 공제 같은 다 그런 부류의 정책들, 기업이 어쨌든 돈을 성과를 기-, 직원들과 나누는 방식들이죠. 뭐 우리 사주 이런 것들을 실행하는 것들이 가산점이 된다라는 것, 그리고 사회적 기업이나 여성기업도 가산점 항목에 들어간다. 우대, 우리나라에서는 우대되는 항목이니까요. 이런 것들을, 어, 내가 많이 확보할수록, 이런 스펙을 많이 확보할수록 정책 자금을 배정받을 확률이 높고요. 이건 나중에 뭐 입찰이라든가 다른 기술평가라든가 어디 들어가도 다, 어, 좋게 가산으로 평가되는 항목들이니까 할 수 있는 기업들은 이런 것들을 준비해서 정책 자금을 활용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중소기업은 돈이 없어서 중소기업입니다. 그걸 보완하기 위한 제도적인 장치들로 어, 그냥 무상으로 주면 좋을 텐데 우리나라는 그렇게까지는 안 되고요. 대부분 기업 대출의 형태로 돈을 빌려주는 어, 지원 사업과 정책들을 많이 펼치고 있는데요. 우리 중소기업들이 활용할 수 있는 기업 대출은 크게 보증서를 활용한 간접금융. 보증서는 어, 신보, 기보, 신용보증재단이 있다 정도 기억하시면 좋고요. 뭐 이제 무역협회라든가, 그러니까 수출하시는 분들은 수출 관련된 어, 보증, 그다음에 농사짓는, 그러니까 우리 어, 농신보라고 해서 농업 하시는 분들은 또 그 관련된 보증이 있지만 그 특수한 경우니까 빼면요. 그냥 신보, 기보, 신용보증재단이 농어락에 있다 정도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 저기서 보증서를 끊어서 그걸 은행에 담보로 제공하고 대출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직접금융 상품이 있다. 직접금융 상품은 기관이나 공단에서 주로 취급하는데 중소기업진흥공단, 그다음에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이 대표적이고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은 십 인 미만의 제조기업에게 지원해주는 기관이고요. 중진공 중소기업진흥공단은 중소기업이면 누구나 지원을 해주지만 신용이 너무 좋거나 이미 망가진 기업은 대상은 아니다. 그리고 또 중진공 자금을 이미 오 년 이내 삼 회 이상 받은 기업, 그러니까 너무 자주 대출을 받은 중진공에서요, 받은 기업도 대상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중진공은 공평하게 심사를 하기 위해서 온라인으로 사전 상담 예약을 선착순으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접수가 예정되는 날짜에, 어, 본인들이 예약하셔서 기회를 잡으셔야 되고요. 그렇게 이제 기회를 잡은 기업들은 이런 정책 우선도 평가를 통해서 기술 개발과 수출과 고용 친화적인 또 사회에 기여하는 이런 기업들에게, 어, 우대, 우선권을 주는 방식의 심사로 중소기업들한테 아주 저리에 좋은 자금들을 지원하는 제도가 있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중소기업들이 이렇게 보증서에서 한 번 정도 돈을 운전자금 확보하고 이런 공단들을 통해서 자금을 확보하고 매출이 어느 정도 볼륨이 되고 자산을 구축하면 또 은행에서도 신용으로 돈을 빌려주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어, 기업들은 이렇게, 어, 중소기업만 대상으로 지원해주는 이런 기관과 정책과 제도들을 활용해서 어, 옛날에는 정말 내가 물건을 잘 만들고 팔아서 승부를 봤다라고 하면 이제 그게 점점 어려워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돈의 힘을 활용해서 적기 투자, 투자의 효율에 대한 고민들, 자산 취득에 대한 부분들까지도 염두하고 앞으로 펼쳐질 수 있는 불경기나 저성장, 경기 침체, 어, 시장 위축에 대비하기 위해서 어, 유동성 확보와 투자 재원 마련에 이런 어, 자금 활용에 눈 뜨셔서 어, 준비하시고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보기보, 뭐 신용보증재단은 상시 언제든지 신청할 수 있고요. 어, 중진공은 정해진 날짜에 어, 사전상담 예약이 개시됩니다. 그리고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도 마찬가지로 어, 공지되는 날짜, 기간에 접수받기 때문에 어, 내용들을 각, 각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다 나오니까요. 활용하셔서 어, 대비하시면 중소기업들이 조금은 더 나은 성과를 어, 위기 개선에 어, 힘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비꼬하는 사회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우리 중소기업들이 이런 어, 적기 투자의 어, 방법들을 좀 인지하고 어, 투자의 효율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음, 좀 적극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